네, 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맥스입니다. 자, 녹화 시간 시월 십칠일 금요일, 자, 오후 시간이고요. 여섯 시 자, 이십 분 지나가고 있죠. 자, 오늘 새벽부터 시장이 또 추가적으로 눌리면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자, 그래서 제가 그 여러분들의 불안과 걱정을 덜어줄 자, 상승 유력한 추천 코인 또 하나 들고 왔습니다. 자, 주말 대비해서 담아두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코인이고요. 자, 그럼 공개하기 전에 지금 실시간으로 챙기고 있는 저희 정보방 수익부터 빠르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요번에 많이 빠지면서 종목들도 좀 약수익권이나 본절가에 좀 많이 털었습니다. 많이 털고 대신에 지금 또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자, 비트랑 이더리움 어, 새로 매수를 했어요. 일 차 매수 들어갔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좀 길게 가져갈 거라서 자, 정보방에서도 잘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 단기 종목들도 몇 개 남아있는데 퍼지랑 스텔라는 자, 지난 칠월 달에 사서 진짜 꽤 많은 수익으로 분할 매도를 하고요. 지금 십 퍼센트 물량 남은 상황이죠. 자, 팔콘 파이낸스 그리고 라그랑주까지 이렇게 계좌 불려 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수익 코인들 타점이나 대응법은요, 제가 앞으로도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니까 자, 이번 주말도 수익 챙겨보실 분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넘어와서 오늘 제가 준비한 코인 바로 라그랑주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주말 내로 상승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짧게 핵심만 짚어드릴 거니까 어려운 내용도 없고요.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번에도 많은 도움 그리고 수익 챙겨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지금 일봉이에요. 일봉, 날봉 차트로 보시면은 상장 이후에 뭐 다른 코인들과 다르게 막 엄청난 그런 설거지가 나오진 않았어요. 막 폭락이 안 나왔고 중간중간 충분히 이런 수익 구간이 좀 많이 나와주었죠. 그러다가 좀 눌림이 발생하면서 여기 사백칠십 원과 오백육십 원 요 매물대 사이에서 주로 횡보가 이어져 왔죠. 자, 물론 중간중간에 여기 오백육십 원 매물대 저항을 돌파하는 그런 유의미한 흔적들도 좀 많이 보이고 있고, 최근 트럼프 관세빔으로 폭락이 나왔을 때도 여기 사백칠십 원 잠깐 이탈했는데 자, 이거 회복 이지 굉장히 강력했죠. 엄청나게 긴 아래 꼬리를 말아 올리면서 다시금 요 사백칠십 원 위로 쭉쭉 올라 주었죠. 최근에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회복하는 흐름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사실상 이 라그랑주는 거의 몇 안 되는 이런 타격이 없는 코인 중 하나예요. 정말 수많은 코인들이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꾸준하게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는 그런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 코인인 거죠. 자, 어제 같은 경우도 오백육십 원을 넘어서 여기 육백사십 원 거의 근처까지 다다랐죠. 그러다가 이제 되돌림이 나오면서 마감했는데 오늘 같은 경우 오백육십 원 위에서 계속적으로 버텨주고 있습니다. 동시에 여기 빨간 색깔 오일선과 주황 색깔 이십일선 골든 크로스까지 출현하면서 단기적인 이제 모멘텀도 앞으로 좀 더 성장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러한 상승 단서들을 바탕으로 지금 주말 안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고 봐요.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는 재차 여기 육백사십 원 매물대를 향한 추가 상승 충분히 나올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기만 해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완전 빠르게 단기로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육백사십 원 자체는 또 두터운 저항 구간은 아니라서 여기만 잘 넘겨주면서 추가적인 거래량만 좀 잘 쌓여 들어올 경우에는 자, 고점 바로 뚫죠. 다음 사이클에 진짜 자, 매수세 흐름만 잘 나와준다면은 요 천 원대까지도 봅니다. 아시겠죠? 그만큼 자, 이런 좀 단기적인 폭등 수익도 바라볼 수 있는 기회의 매수 타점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같은 어려운 시장에서 못해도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챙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근데 영상에서는 또 주말에까지 업로드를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대응법을 다 잡아드릴 수가 없는데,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직접 연중 무휴 삼백육십오 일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서 다 실시간으로 도와드리고 있어요. 자, 고정 댓글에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 편하게 무료로 들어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무조건적으로 돈을 써서 따라오실 필요는 없으니까 진짜 이런 수익이 꾸준하게 나는지 안 나는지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다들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자, 정보방에서 주말 동안 실시간 타점, 뭐 대응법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